리바이브. 패스 감사. 아, 얘를 빼야 돼. 얘 이제 파티 패스 받으려면. 이렇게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갑니다. 포테. 카운트 전방이동. 몸이 크지. 제발. 아니죠? 오케이. 됐어. 해냈어. 전방이동. 이거 주고 터졌지? 오케이. 다시 주고. 스턴. 명예 5초 남았고. 이번에 대박 좋다. 명예가 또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왔어. 리바가 아무도 없어? 잠깐만. 메스일 줄게. 또 부셨고. 한 뭉탱이 더 잡으면 이제 나와요. 오, 이번 거 좋아. 명예가 떠줘가지고. 이거 잡으면 나올 것 같아. 오, 나왔다. 전방이도. 리바이브 먼저 주고. 명예까지. 좋아. 저기 본체가 여기 가운데 있거든? 조지면서 온다. <laughs> 아, 리바이브 줄까? 아니, 아니, 메시지 줄게. 47%. 오, 좋아. 스턴이야. 이때 죽여야 돼. 제발. 제발. 예. 끝나면 바로 또 메시지 줄게. 메시지. 대박이었다. 헉, 드리블 좋다. 시로님 잘하는데? 올라갔어요. 자, 이제 우리 8stack이니까 부수자. 왼쪽 위에 부술게. 여기 다 같이 또, 뭐야, 왜 나 죽어. 소크 부활. 일단 이거 부술게. 나 왜 죽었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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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잉. 오, 나와요. 아이, 발 걸렸어. 여기 왼쪽 구석에 있어. 왼쪽 구석에 보스. 제발 스턴 또 걸어. 제발 걸어. 자, 이제 데카 4개 남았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Stun, stun, stun. 10초 남았어요. 전방이동. 이때는 힐할게. 또, 쟤 또 올라갔어. 자, 이제 mass heal하고. 5stack인 사람들 있거든? 이거 그냥 부수자. 6초 후에 리바 줄 수 있어요. 원 안에 들어오시고 얘네들 잡아주세요. 장판 조심. 리바이브 줄게요. 보스 뜬 다음 오미 뽑을게. 여기 장판 조심. 장판 조심. 자, 이제 보스 떴거든? 여기 있었는데? 이제 나온다, 나온다. 내려왔다. 자, 기절시켜봐. 명예야. 저기 있다. 가운데. 여기 있다. 오케이. 기절시켜, 제발. 제발 기절해. 기절해. 아, 데카 2개 남았어. 제발 죽지 마. 메시. 또 올라갔어, 얘? 어머, 어머, 어머. 아니, 근데 저기 있다. 죽여야 돼, 죽여야 돼. 장판 조심. 3퍼. 죽여. 아, 해냈다. <laughs> 아, 고생했다. 4분 58초 걸렸네. 와, 이거 뭐야? 이거 그거 맞아? 아나리가 잘 맞아야 되나봐. 너무 어렵다, 이거. 나 눈물 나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존나 찌른데. <laughs> 보라펜님이. <laughs> 그게 맞다. 겁나 좁혀네, 진짜. 어디 봐. 하드. 아니, 컨텐츠 랭킹. 우리 4등 했어. 다음에 더 잘하자. <laughs>